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하이얼 아쿠아 120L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조용한 작동, 깔끔한 디자인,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가족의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뛰어난 선택지입니다. 다양한 활용도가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디오스 김치냉장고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김치와 과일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3인 가족에 적합한 크기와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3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김치냉장고는 작지만 넉넉한 용량과 효과적인 냉기 차단으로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소형 주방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탁월한 냉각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족 사용에 적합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며 다양한 보관 모드로 김치의 맛과 신선함을 유지해줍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은 작지만 효율적인 김치 보관이 가능하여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공간 절약형 디자인과 조용한 작동 소음이 매력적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